아니요, 그런 위험한 물건은 아니고요. 네, 위험한 물건이 들은 건 아니고 좀 희한한 카드들이 들어있었어요. 예전에 데마로우스 씨한테서도 비슷한 걸 본 거? 아니요, 전 그냥 저번에 데마로우스 씨가 개인적인 일로 연구 단계 보고 기한을 늘려달라던 게 떠올라서요. 음... 마가렛 씨, 저희는 일곱 성인의 소환 때문에 온 거예요. 고양이와 교류할 수 있다니 설마 언어 중추신경을 개조하신 건가요? 일곱 성인의 소환 대결을 통해서 마음이 통할 수 있단 건가요? 구축하고 싶은 카드 덱이요? 그래도 되나요? 음, 더 디테일한 건 천천히 익혀야겠지만 대략적인 규칙은 이제 알 것 같아요. 이제 규칙도 배웠으니 우리끼리 한 판 해보는 게 어때요? 그럼 제 카드를 쓰세요. 저번에 받은 카드에 섞여있던 건데 규칙을 알기 전엔 몰랐지만 지금 보니 이건 설탕 캐릭터 카드인 것 같네요. 네, 그럼 바로 듀얼을 시작하죠. 여기 어떤 카드를 남길지 고르는 건 너무 어려워요. 두 대기 캐릭터의 손을 전부 출전 캐릭터한테 이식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정말 재밌는 대결이었어요. 연구 중에도 실험이 순조롭지 않으면 불안할 때가 있어요. 특히 알베도님 같은 뛰어난 연금술사 옆에서는 더더욱요. 하지만 계속 지기만 하면요? 고마워요. 진 건 아쉽지만 확실히 일곱 성인의 소환은 재밌는 게임이네요. <laughs> 자주 올게요.
너, 너, 너랑 설탕이 하는 거 봤으니까 나도 이제 다 알아.
총 세 명을 이겨야 하는 건가요? 이게 바로 비전 상자군요. 고마워요. 열심히 할게요. 참, 피슬님, 저도 두 번의 승리를 거둔 신규 플레이어인데 당신과 한번 겨뤄보는 영광을 얻을 수 있을까요?